알리익스프레스의 초이스데이를 맞아 미니PC 특가 이벤트가 4월 1일부터 4월 5일까지 진행됩니다. 이번 행사는 다양한 미니PC를 초특가로 제공하며 할인코드와 네페머니 활용으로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GMKtec K6 미니PC입니다. AMD R7 7840HS와 듀얼 팬 시스템, Windows 11 Pro AMD 라데온 780M, Type-C Thunderbolt 4.0을 탑재한 이 제품은 성능과 실용성을 모두 갖췄습니다. 예상 할인가 223.04달러에서 코인 할인 2.23달러, $20 할인 코드 APRPPOM20, APRKR20, CDKR20을 적용하면 190.81달러까지 떨어지는 파격적인 가격을 자랑합니다. 두 번째 제품은 GMKtec K8 플러스 미니 PC로 AMD R7 8845HS와 DDR5 5600MHz 메모리를 탑재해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예상 할인가 405.90달러에서 코인 할인 4.05달러와 $40 할인 코드 APRPPOM40, APRKR40, CDKR40를 적용하면 351.85달러 네페머니에 구매 가능합니다. 세 번째로 소개할 Chatreey AN2P는 AMD R5 5625U 프로세서와 NVMe SSD, 와이파이 6를 탑재한 게임용 데스크탑입니다. 예상 할인가 218.42달러에서 코인 할인 2.18달러와 $20 할인 코드 적용 시 186.24달러 네페머니로 가성비를 극대화했습니다. 네 번째 제품 GenMachine Ren4000은 AMD 라이젠 7 4700U CPU와 DDR4 64기가 메모리를 갖춘 고성능 미니 PC입니다. 예상 할인가 112.27달러에서 코인 할인 1.12달러와 $10 할인 코드 APRPPOM10, APRKR10을 적용하면 단 91.15달러 네페머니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소개할 GMKtec M5 플러스는 라이젠 7 5825U와 NVMe M2 SSD 와이파이 6E를 탑재한 제품으로 사무용과 게임용 모두 적합합니다. 할인가 181.31달러에서 코인 할인과 할인 코드 적용 시 149.5달러 네페머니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 제품 GMKtec M6는 AMD R5 6600H와 DDR5 메모리, PCIe SSD를 탑재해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. 예상 할인가 210.61달러에서 할인 코드 적용 후 178.51달러 네페머니에 구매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GMKtec NUCBOX G9는 인텔 N150 기반의 NAS 기능을 지원하는 미니 PC로 dual 및 triple 스크린 지원이 돋보입니다. 할인가 171.99달러에서 할인코드 적용 후 141.99달러 네페머니에 판매됩니다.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이벤트 기간 시작인 4월 1일 0시에 결제하세요. 이렇게 착한 가격이라면 지갑도 나 좀 써줘 하고 외칠지도 모릅니다. 이번 기회에 고성능 미니 PC를 합리적인 가격에 장만해보세요. 여러분의 스마트한 선택이 일상에 더 큰 즐거움을 가져다 줄 거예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